네, 지금은 RIC 오픈형 보청기를 청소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고객님께서 ear tip이 막혀가지고 이렇게 ear tip이 이렇게 밀착된 상태로 오셔서 소리가 약해진 거거든요. 이 센터에 오시면 저희가 이 ear tip도 갈아드리고 안에 있는 이 wax guard를 교체해드려서 고객님의 막힌 소리를 뚫어드리는 그런 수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제 깨끗하시죠? 그리고 오픈형 보청기는 저희가 이렇게 마이크 부분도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간단히 청소하셔도 고객님께서 굉장히 또렷하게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